자, 봐봐라. 지금 T1에서 T2로 온도가 증가했는지 감소했는지는 몰라. 근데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부피가 감소했대. 지금 이쪽으로 감소하고 있는 거야. 자, 봐봐라. 이쪽으로 실린더가 움직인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외부 기압을 예를 들어서 1기압이라고 놓으면 최소한 여기 기압이 얼마? 1기압보다 작은 뭐 0.9999라든지 0.98이라든지 그 기압인 상태로 움직여야 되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자, 봅시다. 옳은 것은 고르는 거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봐봐라. 부피가 감소했네 동그라미하고 뭐? 부피 변화량이 음수네 요것밖에 몰라. 맞지? 자, 그러면 우리 알 수 있는 거 다 해보자고. 자, 봐봐. 첫 번째는 봐봐. PV는 NRT라는 조건에서 봐봐. 뭐를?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감소니까 요 내부에서는 압력은 일정해. 그래서 일정한 것들은 우선 제거해. 그럼 뭐와 뭐는? 부피는 온도와 비례한다는 거 하나 찾을 수가 있어. 근데 여기서 봐봐. 델타 V 값이 음수란 얘기는 온도, 부피가 감소했으면 온도도 감소해. 그렇다는 얘기는 델타 T도 음수란 얘기야. 그럼 어때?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면서 감소했어. 그럼 누가 더 크겠니? T1이 T2보다 더 크겠지. 그럼 이거 틀렸네. 맞지? 자, 그 다음에 기체 내부 에너지는 밑줄 쳐. 식을 우리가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거야. 기체 내부 에너지는 2분의 3 nRT란 말이야. NR 델타 T란 말이야. 근데 델타 T 값이 음수래. 음수면 얘도 음수겠지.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면서 내부 에너지가 작아지는 거야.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크다. 맞지? 처음이 커. 나중에 더 적다고. 얘 맞단 말이야. 그 다음 디귿. 기체의 부피가 감소하는 동안 기체는 외부로부터 열을 방출하는지 안 하는지는 요식으로 열역학 제1법칙이야. 열량은 내부 에너지와 뭐도 뭐? 한 일인데 여기서 봅시다. 지금 일은 뭐야? 일은 P del V지. 왜? 얘가 일정하니까 앞으로 나온 거야. 근데 얘가 음수란 말이야. 그럼 얘도 음수겠네. 얘 음수야. 근데 아까 얘가 온도가 지금 온도 변화가 음수면 여기 음수니까 얘도 음수지. 음수 더하기 음수는 얘도 음수지. 뭐다? 발열이야. 외부로부터 열을 방출하는 지금 과정에 있어. 맞지? 그래서 답은 니은하고 디귿 아마 4번일 거야. 우선 여기까지 빠르게 정리.